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락페이퍼 샷건입니다. 파라독스가 뱀파이어 더 마스커레이드 블러드라인즈 후속작을 암시했다. 기사를 읽어보니 블러드라인즈 후속작을 암시했다는 건 좀 오바인 것 같고요. 월드 오브 다크니스 세계관으로 새 게임이 나올 수 있다는 암시 정도를 파라독스가 흘린 것 같습니다. IP를 묵혀두고만 있던 파라독스가 과연 새 뱀파이어 게임을 내놓을지 궁금합니다. 스타브리즈 스튜디오입니다. 스타브리즈가 시스템 쇼크 3 퍼블리싱 권리를 아더사이드 엔터테인먼트에게 되돌려주다. 이게 무슨 소린지 잘 모르시겠죠? 간단히 말하면 시스템 쇼크 3가 거의 끝장났던 얘기입니다. 아더사이드는 언더월드 어센던트의 개발사인데요. 언더월드 어센던트 출시는 대재앙이었습니다. 참혹한 수준의 물건을 내놓는 바람에 사실상 거의 한 장도 팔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된 데에는 또 나름의 사연이 있는데요. 그 이야기는 생략하겠습니다. 아무튼 아더사이드는 시스템 쇼크 3의 개발도 담당하고 있었는데요. 시스템 쇼크 3는 그래도 잘 되겠지라는 믿음이 팬들 사이에 있었습니다. 시스템 쇼크 3에는 스웨덴 퍼블리셔인 스타브리즈 스튜디오가 1200만 달러의 자금을 지원해 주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오늘 스타브리즈 스튜디오가 아더사이드와의 계약을 취소한다고 발표한 겁니다. 스타브리즈 스튜디오 사정이 어려워졌다네요. 퍼블리싱 권리를 니들한테 돌려줄 테니 그동안 투자한 돈도 돌려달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대로라면 새로운 퍼블리셔가 투자한다고 나서지 않는 이상 시스템 쇼크 3는 끝장이라고 RPG 코덱스는 예측했습니다. 시스템 쇼크의 팬으로서 슬픈 소식입니다. 히로익 판타지 게임즈입니다. 나이트 오브 더 챌리스 2 업데이트. D&D 게임 좋아하시는 분 많으시죠? 서구 D&D 팬들 사이에서 보물과 같은 게임으로 여겨지는 CRPG 게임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나이트 오브 더 챌리스입니다. 전투에 관한 한 D&D 최고의 게임 중 하나로 평가받는 게임입니다. 그 후속작 나이트 오브 더 챌리스 2가 곧 킥스타터에 돌입합니다. 제작자는 킥스타터 돌입 전 마지막 게임 개발 상황을 업데이트했습니다. 턴제 D&D 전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눈여겨보고 있어야 할 게임입니다. VG247입니다. 에이펙스 레전드가 2500만 플레이어에 200만 동접자를 기록했다. 에이펙스 레전드의 인기 속도가 어마무시합니다. 며칠 전 100만 동접자를 돌파하더니 어느새 200만 동접자를 돌파했다는군요. 이미 트위치는 지배하고 있답니다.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에이펙스 레전드의 성공 덕에 타이탄폴 2 플레이어가 2배로 늘었다. 에이펙스 레전드 덕에 타이탄폴 2 멀티플레이도 부활했다는 훈훈한 소식입니다. 다시 VG247입니다. 포트나이트는 반년도 안 돼 iOS로 5억 달러 이상을 벌어들였다. 절대 강자 포트나이트도 죽지 않았습니다. iOS 버전으로 출시한 포트나이트가 하루에만 150만 달러씩 벌어들이고 있다는군요. 유비소프트입니다. 디비전2 오픈 베타 날짜 확정. 디비전2의 오픈 베타가 3월 1일부터 3월 4일까지 실시됩니다. 디비전2의 정식 출시일은 3월 15일입니다.
다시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아직 매스 이펙트는 끝나지 않았다고 바이오웨어가 약속하다. 바이오웨어 프로듀서 마이트 다라는 아직 매스 이펙트 세계관에는 할 얘기가 많다며 분명 더 많은 매스 이펙트 게임이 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기사는 앤썸 출시가 에일리언 섹스 시뮬레이터의 종말을 뜻하지는 않는 것 같다고 적었습니다. 코타쿠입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수백 명의 직원을 해고하다. 결국 우려하던 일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거의 800명의 직원이 정리해고 당했다고 하네요. 총 직원의 8%쯤이 잘렸습니다. US게이머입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잔혹한 날. US게이머는 해고당한 직원들의 트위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정리해고 대상자가 되어서 슬프고 힘든 날이라는 글과 블리자드의 뼈를 묻고 싶었는데 내 꿈의 직장에서 나오게 되었다는 글이 눈에 띕니다. 레딧입니다. 블리자드 직원들이 주차장에서 서로 울며 다독여 주었다. 레딧 유저들도 블리자드 직원들이 곧 새 직장을 찾길 바란다며 많은 응원의 댓글을 남겼습니다. 이 포스트는 거의 10,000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PC게임즈 N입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에서 잘린 수백 명의 직원들을 돕기 위해 업계가 나서다. 잘린 블리자드 직원들의 벌써 도움의 손길이 닿고 있답니다. 갓 오브 워 디렉터, 스튜디오 다이스, 제니맥스, 파라독스 등이 일자리 정보를 공유 중입니다. 다시 PC게이머입니다. 수익 기대치를 충족시키지 못해서 액티비전은 데스티니2와 결별했다. 액티비전 최고 운영 책임자 코디 존스는 분기 수익 보고에서 왜 번지와 헤어지게 됐는지 이유를 밝혔습니다. 세 가지 이유를 들었는데요. 첫째, 액티비전은 데스티니 IP를 완전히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둘째, 때문에 데스티니 IP를 가지고 더 경제성 있는 새로운 수익 모델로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셋째, 데스티니는 높은 질의 컨텐츠를 보유하고 있었으나 벌어들이는 수익은 회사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습니다. 다시 PC게임즈 N입니다. 디아블로 팬들에게는 유감이지만 2019년 블리자드는 주요 게임을 출시하지 않을 것이다. 액티비전이 2019년에 메이저 게임들을 출시할 계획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모바일 디아블로와 워크래프트 3 리마스터는 올해 나올 것 같습니다. 메트로 공식 트위터입니다. 메트로 엑소더스는 스팀에서만 preload 가능하다. 희한한 일이죠. 메트로 엑소더스를 지금 스팀에서 사는 건 불가능하지만 스팀으로 예전에 예약 구매한 사람들은 여전히 스팀으로 메트로 엑소더스를 즐길 수 있는데요. 재밌는 건 스팀 버전만 preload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즉 미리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픽 스토어 버전은 불가능합니다. 왜 그런지는 모릅니다. 게임 인포머입니다. 콜 오브 듀티 2019 타이틀은 싱글 캠페인이 들어간다. 콜 오브 듀티의 싱글 캠페인이 돌아옵니다. 차기작은 인피니티 워드 스튜디오가 개발하는데요. 2016년 인피니트 워페어를 개발했던 팀이라고 합니다. 유로게이머입니다. 문명6를 지금 스팀에서 무료로 해볼 수 있다.
문명6를 오늘부터 이틀간 스팀에서 무료로 플레이해볼 수 있습니다. 아울러 문명6도 세일 중입니다. 레딧입니다. 나 좋아하는 옛날 게임들의 매뉴얼을 찾았어. 예전에는 게임을 사면 패키지 안에 매뉴얼도 동봉되어 있었는데요. 그 매뉴얼 읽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 사진에는 파이널 판타지, 시크릿 오브 에버모어, 시크릿 오브 마나, 크리스탈리스의 매뉴얼이 보이는군요. 아직도 옛날 게임 패키지나 매뉴얼을 갖고 있는 분 계신가요? 모험러의 어드벤처입니다. 모험러, 노예기사 게일을 물리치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1, 2, 3. 1, 2! 아, 노예기사. 노예 사슬을 끊고 다시는 노예로 살지 말아라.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